大家好, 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케이와이피 강사 김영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유월 십일 HSK 여러분들 오 급이죠. 듣기 부분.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 적중 딱 하기를 바라, 바라는 마음에 제가 적중 특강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이 영상 길지 않으니까요. 어, 집중해서 잘 보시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듣기 점수 팍팍 올려보자고요. 자, 그럼 출발해 볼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듣기를 이렇게 공략하라. 사실은 뭐 이렇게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상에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서 막 점수가 막 어메이징하게 늘지는 않겠죠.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단 오 점이라도, 단 십 점이라도 늘 수 있는 방안 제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잘 보시자고요. 자, 일단 제가 문제 유형을 간단하게 소개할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죠. 문제 유형에 따라 보기를 잘 보자라는 거죠. 제가 지난번 어, 적중특강 때도 말씀드렸지만 보기를 여러분들 잘 봐야지만 문제를 우리가 보다 쉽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거는 여러분들 뭐냐면 마지막 열다섯 문제, 바로 삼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마지막 열다섯 문제가 바로 여러분들의 고득점을 어, 가른다라는 거 선생님이 준비했는데요. 이 두 가지 내용 한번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HSK 듣기, 听力라고 하죠. 어, 듣기의 문제 개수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을 제가 준비한 이유가 있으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일 부분 이십 문제, 이 부분 스물다섯 문제인데요. 일 부분은 뭐 남녀 대화문이죠. 남자 한 번, 여자 한 번 말하는 사지선다형 문제라면 이 부분 문제는 사실 약간 갈라져요. 어, 이 열 문제짜리는 여러분들 이거랑 비슷해요. 이 열 문제는 바로 남녀 대화가 좀 긴 형태. 근데 이 마지막 열다섯 문제가 제가 후반부에 설명해드릴 혼자 말하는 독백 형태예요. 이 독백 형태에서 여러분들 두 문제 혹은 세 문제까지 푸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문제가 출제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마흔다섯 문제인데, 자, 제가 시험을 어, 여러 번, 여러 번 아니고 항상 매달 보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한 삼, 사 년 동안 거의 매달 시험을 보고 있는데, 제가 시험 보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팁 중에 하나, 바로 여러분들 시험지를 받고 나서 여러분들이, 우리 보통 감독관들이 그러죠. 여러분들 파본 한번 봐보세요 하시는데 여러분들 파본 있을까요? 없죠. <laughs> 파본 있는 경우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면 여러분 시험지 받고 나서 뭘 해야 되느냐? 그렇죠. 바로 보기를 보는 거다. 하지만 보기를 막무가내로 여러분들 보는 게 아니라 보기에도 보는데도 유형, 종류가 있고요. 또 방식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 보기를 잘 보는 연습들을 미리 개수를 파악해서 여러분들 하는 건데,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제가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준비한 내용은 바로 우리 유형, 유형인데요. 지금 보시면 컴퓨터 관련, 뭐 날씨, 취미도 있고요. 직업, 인물, 회사, 학교, 장소, 심리 태도, 그 다음에 일상생활 문제. 뭐 이 지금 그래프는요, 사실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문제가 잘 나오는 어떤 유형을 제가 정리한 건데요. 이 문제 유형별로 보기를 보는 형태가 다르다는 사실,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음, 물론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이거를 정말 하나하나 다 디테일하게 보는 시간은 솔직히 좀 부족해서 못하고요. 대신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들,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 세 개를 준비해서 제가 그 유형별로 여러분 보기를 보는 방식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는요 여러분들 교재에도 없고요, 어디서도 보는 거 아마 못 볼 거예요. 저만 와이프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이니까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첫 번째입니다. A부터 D까지. 일단 보기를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A부터 D까지. 자, 봤을 때 이 문제 어떤 유형일까요? A. 包里 B. 抽屉里 C.
笔盒里. D. 桌子上. 맞아요. 장소 문제죠? 자, 장소 문제는 여러분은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장소 문제는요, 사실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지금 같은 유형이 아니라 아주 쉬운 유형. 예를 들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학교나 또 병원이나 공항 같은 그런 단어들은요, 여러분들 절대 그 단어가 보기에 들리지 않는다. 다시 한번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쉬운 단어들, 또 범위가 좀 넓다고 표현할게요. 학교, 병원, 회사, 항공, 뭐, 공, 뭐 기내 이런 것들은요, 절대 그 단어가 안 나온다. 예를 들어요, 我在学校 이런 단어가 나올까요? 안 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학교랑 갈, 관련된 키워드들, 뭐 예를 들어서 뭐 행사나 活动 혹은 뭐 강연, 演讲 이런 단어를 통해서 이 자리가 지금 학교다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문제. 그 문제가 첫 번째 유형이라면요, 두 번째 유형은 이런 유형이에요. 바로 뭐냐면 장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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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 뒤에 뒤에 뭐가 붙었죠? 네, 맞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중국어에서 뭐라고 부르냐면 방위사라고 부른다. 방위사. 음, 그래서 장소 뒤에 방위사가 나올 때는요, 여러분들 그 단어가 그대로 나와야 된다. 무슨 말? 보기에 있는 단어가 그대로 나와야 된다. 아주 중요한 말이네요. 그렇죠? 보기에 방위사가 붙어 있다면 여러분들 어떤 유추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 단어를 그대로 한다. 그렇다면 뭐가 중요할까요? 그렇죠. 역시 발음이 중요하겠다. A. 包里. 包가 뭐죠? 가방이죠. B는요? 抽屉. 자, 여러분들 이 단어 우리 오 급에 자주 나온 단어죠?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영상 보지만 한번 따라 읽어줘야 돼요. 다 같이 抽屉. 좋습니다. 抽屉는 서랍을 말합니다. C는요? 笔盒. 이거 별 단어 아니다. 중국어의 특징. 저기서 한 단어, 여기서 한 단어, 새로운 단어를 만들죠. 笔라는 건 여러분들 펜을 말하고요. 盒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어떤 상자를 말하죠. 그럼 뭐 필통이라고 할까요? <laughs> 네. D. 桌子. 우리 기초 학생들이 알고 있는 단어 책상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단어가 분명히 들릴 거다. 단 오 급이니까, 오 급이니까 단어가 하나만 들리는 게 아니라 A, B 혹은 뭐 A, B, C 이렇게 세 단어가 들릴 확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그럼 뭐가 중요하겠어요? 여러분들 펜을 절대 놓지 마시면서 체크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자고요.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선생님이 준비했던 문제니까 한번 문제 듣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문제 한번 들어볼게요. 문제 스타트.
我的笔呢？我记得用完放到包里了呀。
我放到笔盒里了，已经说过多少遍了，用完要放回原处，每次都当耳边风。问：那支笔在哪里？
네, 여러분들 어때요? 분명히 들리셨죠? 들렸어요. 근데 지금 워낙 빠르다 보니까 여러분들 또 놓치신 분들 계실 텐데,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남자가 말합니다. 我的笔呢? 일단 笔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어, 내 펜은 어디 갔지? 我记得. 내가 기억하기로는, 자, 여러분들이 항상 이 듣기를 들을 때는요, 어디까지가 주어고 어디까지가 술어고 어디가 목적어인지를 여러분들이 귀로서 빠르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단순히 여러분들 하루 이틀로 되는 게 아니다. 꾸준한 듣기 연습 정말 중요한 거죠. 내가 기억하기론 用完, 자, 내가 다 사용한 다음에 放到包里呢? 자, 하나 나왔습니다. 분명히 내가 어디에 包里 바로 가방 안에 놓았는데, 그렇다면 정답이었을까요? 했더니 여자가 하는 말이 我放到笔盒里了.笔盒里了 어디에요? 그렇죠. 笔盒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저 같으면 여러분들 보기에다 어떻게 체크할 거냐면 남자가 지금 包里라고 했으니까 저 같으면 남자라고 아마 빠르게 썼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자가 지금 들렸을 때는 여자는 笔盒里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기다가 여자라고 체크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나머지 문장은 사실 들어도 어, 안 들어도 돼요. 질문만 들으면 됩니다. 那支笔在哪里? 그笔는 지금 어디냐? 남자가 했을 때는 일단 없, 없다고 했으니까 여자가 말한 그 정답이 바로 그게 지금 현재 笔 펜의 위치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답 뭐가 된다? 笔盒里 이게 정답이 되는 거다. 그렇죠, 여러분들. 물론 뒤에 문장도 있지만요. 선생님이 지금은 문제를 어떤 접근하는 요령을 지금 말씀드린 거니까 따로 해석은 제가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장소 문제, 특히 이렇게 방위사가 붙는 장소들은요, 꼭 우리 귀에 들린다는 사실 여러분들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는요, A부터 D까지. 자, 이번에는 단어들이 조금씩 길어지네요. 자, 이 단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제가요, 수업 시간에 이런 연습들을 참 많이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궁금하시면요, 제 수업 들으러 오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 마찬가지야. 제가 주제를 한번 유추하라고 하는데 주제 A, B, C, D. 사실 주제를 유추하기는 쉽지 않고요. 그렇다면 동일한 단어 혹은 품사가 뭔지를 보는 건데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얘네들은 품사가 명사예요. 잘 보세요. A, 嘉宾. 자, 역시 이 단어 오 급에 자주 나온 단어죠. 嘉宾 귀빈이라고 하는데요. 자, 简이란 단어는 简单의 简이고요. 介라는 단어는 介绍, 소개하다 할 때 소개니까. 뭐 귀빈의 간단한 소개. 제가 듣기를 강의할 때 항상 이런 말씀 드려요. 어떻게 해석하든 발음만 잘 잡아보면 된다. 왜? 듣기는요, 결국 발음 싸움이에요. 귀빈, 간단한 소개. B, 讲座 역시 오 급이 좋아하는 단어죠. 讲座 바로 강좌의 海报. 자, 海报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海报 모르면 그냥 海报 가져가세요. 이게 뭔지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海报만 읽으면 되니까. 단어는 쉽잖아요. 얘는 포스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강좌 포스터 C를 보시면 讲座 이번엔 뭐다? 录音이라고 합니다. 자, 이 录音이라는 단어 한자가 좀 아시는 분들 녹음. 그렇죠. D는요, 学院网址.网址 하면 여러분들 인터넷 주소를 말하죠. 다 모두 명사가 맞죠? 자, 잘 들으세요. 보기에 명사가 나올 때도 역시 마찬가지. 보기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언급할 수밖에 없다. 명사는요, 다른 단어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펜이란 단어가 있어요. 이 펜이 정답이 되려면요, 여러분들 펜이란 단어가 무조건 우리 귀에 들리게 돼 있어요. 맞죠? 특히 이런 디테일한 명사들 여러분들 읽기만 잘해두면 됩니다. 근데요, 제가 하나의 더 팁을 드릴게요. 잘 보시면 讲座와 讲座 보기 두 개 겹치는 단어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단어가 무조건 여러분들 귀에 들릴 거다. 그 말 즉슨 둘 중에 답이 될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확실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다시 한번. 보기에 동일한 단어가 두 개 이상 언급될 때는요, 일단 주제가 일단 이거예요. 讲座 강좌고요. 강좌 뒤에 나온 이 단어 海报, 그 다음에 录音 이 단어를 여러분들이 잘만 본다면 둘 중에 하나 정답이 된다는 사실. 못 믿겠다고요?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자, 문제 한번 들어볼게요. 문제 스타트.
昨天的讲座你录音了吗？我想听听。
没有，不过讲座视频已经上传到学院网站了，你可以在线看。男的问女的要什么？
어때요? 들리셨죠? 아주 센 발음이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昨天的讲座 일단 여러분들 讲座 나옵니다. 어제 그 강좌 你录音了吗? 바로 정답 나왔죠. 남자가 지금 뭔가를 원하는데 录音 여기서는요 사실 동사로 쓰였어요. 동사 录音 말 그대로 녹음하다예요. 너 어제 강좌 녹음했니? 我想听听 나 듣고 싶은데 했더니 여자가 没有。不过讲座视频 자, 讲座 뒤에 나온 이 단어 여러분들 이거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 단어는 视자라는 단어인데 우리 많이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电视 할 때视자 보다라는 뜻이거든요. 视频은 뭐냐면요 영상을 말합니다. 보기에 그 단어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러면 신경 쓰지 마세요. 不过讲座视频 그 강좌 영상은 말이야 已经上传到 자, 이 단어 조금 중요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上传이라는 단어, 뭐 上자는 여러분들 아시겠고요. 자, 그 다음에 传은 밑에 쓸게요. 이 传자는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있죠? 전달하다 할 때 전자예요. 위로 전달합니다. 위로 전달합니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 위로 전달한다. 지금 누가 put your hands up이라고 하신 분 계신데 put your hands up이 아니라 이건 뭐냐면 업로드하다는 뜻이에요. 우리 컴퓨터 용어에서 너무너무 자주 나온 단어죠. 바로 업로드하다. 바로 그럼 해석하면요. 어, 그 강좌 영상을 已经上传到学院网站了. 바로 학교 홈페이지에다가 올렸다고 라고 합니다. 음, 网站,网址 물론 필요한 비슷한 단어긴 한데요. 질문을 봤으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你可以在线看. 자, 이 단어도 중요한 단어. 在线은요, 여러분들 온라인 상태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상태로 볼 수 있겠다라는 말을 하네요. 질문입니다. 男的问女的要什么? 남자가 여자한테 달라고 했던 거. 你录音了吗? 들으셨죠? 바로 정답 C가 되는 문제. 어때요? 여러분들 讲座를 조금 집중했더니 그 단어가 나왔고 또 정답이 됐다는 사실. 여러분들 이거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라서 그걸 찾아낸 게 아니라 실제로 문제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보기에 있는 단어 두 개 겹칠 때는요, 우리 축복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그 두 개만 집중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볼까요? A부터 D까지. 이번에는 조금 간단하네요, 단어들이. 자, 이 단어들의 특징은 뭘까요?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 또 공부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아마 단어들의 특징을 유추했을 겁니다. A. 奇怪 B. 后悔 C. 灰心 D. 感谢 맞습니다. 바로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들, 어떤 태도를 나타내는 단어들. 이 유형의 문제들은 여러분들 어떠냐면요, 이 보기의 단어가 안 나옵니다. 엥? 안 나오면 선생님 어떻게 풀어요?
그래도 풀 수 있겠죠. 뭐냐? 바로 보기의 뜻을 가지고 전체 문장을 듣고 나서 보기의 뜻을, 그러니까 유추를 해야 되는 문제. 그러니까 방금 풀었던 두 가지 유형은요, 보기에 있는 단어가 그대로 나온다면 사실은 A부터 D까지 지금 준비한 이 세 번째 문제는요, 보기에 있는 단어가 나오지는 않는다. 즉 남자나 여자의 어떤 기분, 태도에 여러분들 그 말을 듣고서 이거를 정확하게 선택해야 하는 문제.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뭘까요? 보기의 뜻이 중요한 문제가 이 세 번째 유형입니다. 그럼 뜻 A. 奇怪 무슨 뜻이죠? 이상하다. B. 后悔 후회하다. C. 灰心 낙심하다. D. 感谢 감사하다. 좋습니다. 이 문제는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먼저 풀어보고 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스타트.
幸亏你提醒我，要不我真该忘了。
我也是昨晚才收到通知，怕你白跑一趟，就赶紧给你发短信。
问，女的是什么语气？
어렵죠? 네, 오늘 준비한 세 번째 문제 좀 어렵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풀고서 선생님 이거 정답이 뭘까요? 지금 아직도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자, 문제 한번 볼게요. 幸亏你提醒我라고 시작합니다. 여자의 말에서 나오는데요. 사실은요, 여러분들 이게 어마어마한 힌트였다. 이 단어를 제가 옛날에 저도 이제 학창 시절에 있었잖아요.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 HSK 공부할 때 이 幸亏라는 단어 참 많이 나왔어요. 음, 자, 이 단어 제가 써드릴게요. 자, 幸亏 할 때 幸자는요, 사실은 우리가 幸福, 행복하다 할 때 행자 맞죠? 이 幸亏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다행스럽게도 운이 좋게도 라는 뜻이에요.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幸亏 좋습니다. 운이 좋게도 가볼게요. 운 좋게도 你提醒我，提醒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알려주다, 일깨워주다. 네가 알려줘서 다행이지. 要不要不라는 말 그렇지 않았다면 我真该忘了，我真该忘了。该라는 말 应该 마땅히 아마 내가 분명히 잃어버렸을 거야, 까먹었을 거야 라는 말합니다. 여자의 멘트 느낌 오시나요? 남자 말합니다. 我也是昨晚才收到通知。收到라는 말 받다란 말이죠. 通知는 통지라는 말이고요. 나도 어제 밤에 돼서야 그제서야 받은 거야. 怕你怕 문장 맨 앞에 怕는요, 뭐뭐 할까봐 걱정돼서 뭐가 你你白跑. 자, 여기서 여러분들 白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흰백자지만요, 부사로서 무슨 뜻? 바로 헛되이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헛걸음할까봐 赶紧给你发短信发短信. 그렇죠. 문자를 바로 보내준 것뿐이야 라고 합니다. 질문입니다. 女的是什么语气? 여자의 어투를 묻는 문제. 여자의 어투?
네가 알려줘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나 정말 또 까먹을 뻔했다. 여자 지금 어떤 말투예요? 알려줘서 고맙다. 고맙다는 뜻을 말하는 거죠. 어때요? 문제가 좀 어렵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 幸亏란 단어가 이 문장에서 정말 중요한 단어였다. 우리가 맨날 感谢라고 만약 정답이 된다면 뭐 谢谢 뭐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지만 오 급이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좀 고급 유형의 오 급인데 그런 단, 간단한 단어 나오지 않았죠. 바로 幸亏 알려줘서 다행이다라는 말 통해서 이 여자는 지금 상당히 감사함을 말하고 있었죠. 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선생님이 준비한 두 번째 유형입니다. 바로 마지막 열다섯 문제. 그걸 보고서 우리가 한번 어, 좀 공략해보자라는 건데 한번 볼게요. 마지막 열다섯 문제가 고득점을 가른다. 자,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간단한 좀 팁을 좀 준비했어요. 어떤 팁이냐? 자, 세 가지입니다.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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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를 기억해라. 뭔가 이 선생님 전화번호인가? <laughs> 이게 뭐냐면요. 이제 우리가 요새 이제 문제 유형이 두 개예요. 뭐 시험 보는 유형이 두 개인데 하나는 뭐 아이비티 컴퓨터로 보는 거랑 하나는 또 지필고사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아이비티 시험 보시는 분들은 한 화면에 문제 개수가 딱딱딱딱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요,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 지필 보시죠? 지필, 우리가 말하는 시험지. 시험지는요, 그냥 쭉 보기만 나와 있다. 그렇다면 그 보기, 이 문제가 뭐냐면 한 지문에 두 개 혹은 세 개 나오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 어떤 학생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선생님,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정해져 있어요. 뭐라고요? 이렇게요. 첫 번째 지문은 두 문제짜리, 그 다음 지문은 세 문제짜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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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 미리 보기를 체크할 때 미리 여러분들 잘 체크해 놓으신다면 어떤 여러분들 공략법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어, 조금 편하게 여러분들 보지 않을까라는 선생님 생각에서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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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를 기억해라 라는 거 여러분들 제가 준비해봤고요. 두 번째는요, 이거는 저만의 방식인데 괜찮으시면 따라하세요. 시험지를 받으면요, 아까 제가 맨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시험지를 받고 나서 여러분들 이 하고 시작하는 음원이 일 번이라고 시작하는 그때까지의 문제 그 시간을 제가 시험 볼 때 한번 재봤어요. 그랬더니 한 일 분이 조금 넘더라고요. 일 분. 뭐 direction이 나오죠. 欢迎大家 HSK 考试 하면서 이렇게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때까지 이제 일 분이 시간이 걸리는데 그 일 분 동안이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골든타임이다. 우리 학생님들 보시면 제가 <laughs> 시험을 매번 보러 가잖아요. 여러분 학생들 보면은 다 이렇게 막 그거 할 때 유심히 봐요. 보면은 다들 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막, 아, 잘 보게 해주세요. 아, 물론 좋죠. 기도하는 거 좋은데 기도를 좀 미리 하지 왜 그때 하고 있어. 중요한 시간에. 그때 하지 말고요. 그때는 뭘 해라? 바로 보기를 보라고 했죠. 보기도 일 번부터 보지 마세요. 일 번 보기는요, 여러분 되게 쉬워요. 보기들이 우리가 눈에 한번 딱딱딱딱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다. 그렇다면 뭐가 중요하다? 바로 삼십일 번으로 이동해라. 바로 이 긴 문제가 시작하는 삼십일 번. 왜냐? 보기들이 어렵습니다. 또 문장 형태로 길어지기 시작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쭉 풀다 보면 삼십일 번을 됐을 때 삼십이라고 시작합니다. 근데 이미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삼십 번 푸느라 정신없이 어 이거 무슨 삼십 번 답이 뭐지? 이런 학생들도 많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연습하고 있는 보기 보는 연습은 다 무용지물이었다.
음, 그렇다면요, 여러분들 제가 강추드리는 거는요, 시험지를 받자마자 삼십일 번으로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키워드들을 빠르게 동그라미를 쳐놔야 돼. 그러면 나중에 삼십일 번 왔을 때 기억은 안 나겠지만 그래도 이 동그라미는 잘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이 키워드 위주로 접근한다면 문제 맞출 확률이 상당히 올라간다. 여러분들 이거 상당히 중요한 팁이니까요. 선생님 말씀한 대로 이번 시험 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시험지를 받고 개봉을 하자마자 삼십일 번으로 이동해라. 그럼 여러분들 분명히 효과적인 여러분들 뒷문제. 왜냐하면 뒷문제가요, 여러분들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이달 시험이 어려웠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 삼십일 번부터, 삼십일 번부터 시작하는 이 문제가 어려웠던 거고요. 이 문제, 이번 시험이 좀 쉬웠다라고 하는 건 이번 파트가 조금 쉬웠다는 거죠. 저도 매달 시험 보지만 간혹 가다가요, 저도 좀 창피한 얘기지만 되게 헷갈리는 문제들이 간혹 나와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 이번 삼십일 번 문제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득점 가시려면 여기를 정복해야 됩니다. 자, 총 열다섯 개 문제죠? 저의 목표 열 개만 맞아라. 선생님 열 개 맞으면 될까요? 대신 앞에 있는 우리 일 부분, 이 부분의 대화문은요, 거의 다 맞아야 된다는 전제하에 저는 열 개만 맞으면 이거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드리는 팁 한번 따라해 보시라고요. 마지막입니다. 키워드에 꼭 체크해라. 바로 이거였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생각하는 키워드에 꼭 동그라미 치시고 앞으로 넘어가시면 아마 문제 풀기 쉽다. 그럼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해 볼게요. 두 문제짜리 준비했습니다. 이번 문제는 난이도가 좀 있어요. 자, 일 번 문제 볼게요. 벌써 보기들이 길다. 문제와 문제 사이는요, 십 초밖에 안 된다. 십 초 만에 여러분들 볼까요? 추성위야조 이 일 번 A <laughs> 했는데 일 번 문제 시작할 거라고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체크하는 방법. 추성위 야조, 야조란 단어 아시아죠? 그러면 이 아시아란 단어가 분명히 여러분들 귀에 들려야 됩니다. B를 보시면 是什么什么成员. 아, 이거 사람 관련 문제구나. 제가 한번 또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 문제에 사람을 관련 묘사 문제가 나오면 분명히 어떤 한 사람의 주인공이 나옵니다. 문제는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문제들도 있고요. 어떤 동물이나 혹은 어떤 이야기 혹은 뭐 설명문 같은 게 나오는데 만약에 일 번 문제에 사람 관련 문제가 나온다면 이건 분명히 어떤 주인공이 나옵니다. 그리고요, 그 주인공은 이름 듣기가 되게 힘들 거예요. 어, 왜? 고유명사니까. 그러면 일단 구성원이라고 하는데요. 国际护士理事会. 자, 이 단어 조금 어려워 보이네요. 国际护士. 자, 国际护士理事会.理事会란 말은 여러분들 뭐냐면요, 우리 어, 고등학교 때 배웠죠. 안전보장이사회 하는 거. 그쵸? 이게 이사회예요. 국제간호사 이사회의 구성원, 회원이다라는 말. C. 提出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뭐를? 자, 设立 설립하자고요. 国际护士节,国际护士节 국제간호사의 날을 만들자고 제창했습니다. 지금 보면요, 护士,护士분명히 간호와 연결된 사람일 겁니다. D를 보시면 对护理事业, 护理라는 말이 여러분들 바로 이게 뭐냐면요. 간호하다라는 동사예요. 간호사업의 贡献,贡献 하면 우리가 공헌하다라는 뜻인데요. 공헌이 상당히 크다, 공헌했다라는 말 여러분들 정답이라면 아마 들릴 겁니다. 이 번 문제 볼게요. A부터 D까지 이번에는 어떤 주제를 갖고 있냐. A. 每年主题不同. 主题 여러분들 무슨 말일까요? 맞아요. 주제입니다. 사람 가지고 주제라고 하지 않죠? 바로 매년 주제가 다르다. 이거는 어떤 행사를 가지고 묘사하는 문제. B. 이, 이라는 계산은요. 뭐뭐를 가지고 뭐뭐로서 物质, 물질 奖励为主. 물질 장려라는 말 들어보셨죠? 물질 장려가 주로 된다. 그러면 이 物质奖励라는 말이 여러분들 귀에 들릴 겁니다. C를 보시면 活动 맞네요. 活动이 뭔데요? 행사라자, 행사잖아요. 活动持续, 持续하면 여러분들 바로 지속되다. 얼마나? 이거 위에. 그렇다면 정답이라면 한 달이란 말이 나올 거고요. 이거 행사 관련 문제 맞죠? D를 보시면 举办 거행됩니다. 联欢,联欢 하면은 어떤 환영회를 말합니다. 晚会 어떤 파티고요. 그러면 이 환영의 파티라는 말 역시 여러분들 귀에 들려야 된다는 거죠. 좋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요. 여러분들 정말 빠르게 진행돼야 되는데 좋습니다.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문제 깁니다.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고 나서 제가 다시 빠르게 여러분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문제 스타트.
南丁格尔出生于一八二零年五月十二日，是意大利人。他建立了世界上第一所护士学校，是现代护理学科的创始人。国际护士理事会为了纪念他对护理事业做出的杰出贡献，于一九一二年将他的生日定为国际护士节，以激励护理工作者用责任心、耐心、细心对待每一位患者。从一九八八年开始，国际护士理事会每年设立不同的主题，并围绕当年的主题做一些活动。二零一五年的主题是“护士变革的力量：高效护理与医疗成本”。
一、关于南丁格尔可以知道什么？二、关于一九八八年后的国际护士节可以知道什么？
어렵습니다. <laughs> 어려워요. 제가 준비한 문제가요. 일부러 여러분들 좀 어려운 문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귀에 처음에 나왔던 약간 이상한 말 있죠? 南丁格尔 막 이런 단어 있죠? 걔가 사람이었던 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자, 확인해 볼게요.
자, 깁니다. 이 긴 문장 제가 좀 오늘은요 어떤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답을 골라가는 과정들, 어떤 스킬들을 여러분들 배우는 시간이니까 이걸 다 해석하진 않을게요. 난띵걸 보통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번 문제가 인물 관련 문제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사람 이름이 나온다 했다. 난띵걸이 뭘까? 자, 중국은요 이 영어 이름을 조금 이상하게 발음해요. 난띵걸 뭘까요? 한번 힌트 줄까요? 난띵걸 간호사. 자, 스무고개예요. <laughs> 난띵걸 약간 그래요. 맞아요. 나이팅게일. 예, 나이팅게일 어떤 사람이죠? 저도 뭐 공부한 지 오래됐지만 뭐 간호사 정도는 알고 있죠. 간호사. 出生于一八二零年五月十二日. 일단 시간사입니다. 시간사는 여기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是意大利人. 이다리. 이태리 사람. 보기에 뭐라고 나왔죠? 그렇죠. 야조가 나왔기 때문에 매칭이 안 되죠. 우리 유럽은 뭐라고 하는데요? 그렇죠.欧洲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매칭이 안 됐다. 자, 계속 갑니다. 她建立了世界上第一所护士学校。护士가 뭐였죠? 간호사잖아요. 이 여자는요, 이거 되게 제, 내용, 내용이 재밌어요. 이 여자 바로 난딩걸 나이팅게일은요 세계에서 첫 번째로 간호사 학교를 설립했대요. 자, 보기에 있는 단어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是现代护理学科的创始人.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요. 왜냐면 정답 상관없으니까. 바로 뭐 간호학과, 현대 간호학과의 뭐 창시자랍니다. 国际护士理事会. 일단 우리가 미리 봤던 단어 하나 나옵니다. 国际护士理事会 국제 간호사 이사회는요. 为了纪念. 자, 为了라는 말은 뭐뭐를 위하여잖아요. 뭘 위해서? 纪念, 기념하기 위해서. 뭐를요? 她对护理事业做出的杰出贡献. 여기서 정답이 나오는데. 她对 어디에 대해서? 护理事业 간호사업에 대해서 做出的杰出,杰出 하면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걸출한 이 뜻입니다. 아주 뛰어난 贡献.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들었어야 돼요. 贡献이라는 단어. 바로 공헌. 아주 걸출했던 공헌을 纪念, 기념하기 위해서. 그 말을 통해서 이 나이팅게일은요 간호사업에 대한 어떤 공헌이 아주 크다라는 사실, 그게 바로 정답이었다는 거죠. 음, 조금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 于一九一二年 천구백십이 년에 将她的生日, 여기서 将은 여러분들 바가 된다는 사실 꼭 아셔야 됩니다. 将은 바가 된다. 자, 이건 설명 많이 안 할게요. 그녀의 생일을 定为国际护士 어, 国际护士节 국제 간호사의 날로 지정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두 번째 문제 준비할 때는 뭘 준비하고 있었죠? 바로 어떤 행사에 대한 묘사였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행사가 나올 때 집중해야 되는데 以激励护理工作者用责任心、耐心、细心对待每一位患者. 이건 중요한 말 아니니까 제가 바로 넘어갈게요. 从 자, 어느 정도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는 느낌 올 겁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해결될 건데요. 从一九八八年开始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国际护士理事会 다시 한번 이 이사회가 나오는데요. 每年 자, 매년 设立不同的主题. 자, 들으셨나요? 每年设立不同的主题 무슨 말일까요? 매년 다른 주제를 가지고라는 말을 하네요.
并围绕. 자, 围绕라는 말 좀 중요한 단어라 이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围绕는요, 여러분 찾아보시면 아마 주위를 감싸다, 돌다라는 뜻이 있어요. 물론 어떤 행동적으로 围绕라는 말이 돌다가 있지만 어떤 지금처럼 회의나 행사에서 이 围绕 뒤에 나오는 이 목적어, 이 목적어가 이 목적어를 가지고 동사하다라고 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围绕는 동사, 그 다음에 동사 두 번째 동사를 부르는 연동문을 부르는 하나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가지고 동사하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은데요. 매년 그, 주, 그 해의 주제를 가지고 동사 做一些活动 어떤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해석, 어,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年的主题是 이천십오 년도의 주제는요. 护士 간호사들이요. 变革的力量 변혁의 역량을 高效护理 고효율의 간호 与医疗成本成本은 조금 여러분들 봐야 될 것 같아요. 成本은요 어떤 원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의료 원가까지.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랑 접근해 봤는데요. 어때요? 지금 일부러 선생님이 문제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문제 굳이 볼 필요 없으니까. 왜요? 첫 번째 문제는 나이팅게일에 대한 묘사. 두 번째는요, 지금 매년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작하는 그 매년 그 행사에서 매년 그 다른 주제를 가지고 진행한다라고 하면서 이천십오 년도의 주제까지 설명하는 문제. 여러분들 아마 문제가 바로 풀렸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유월 십일일 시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이 내용, 특히 앞에 준비했던 세 가지 여러분들 듣, 보기를 접근하는 유형, 여러분들 이거 한번 자주 보시면서요. 이번 유월 십일일 선생님이 준비한 즉 적중 그 특강 듣고 여러분들 점수가 팍팍 올랐으면 정말 너무너무 선생님이 행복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시험 잘 보시고요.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